안녕하세요, 운알남입니다. 오늘은 대운에 목이 들어오면 나타나는 징조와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강의입니다. 사주팔자에서 목이라는 것은 2월, 3월, 4월 봄을 뜻하고요. 하루로 보자면 새벽 아침 3시 30분에서 9시 30분 시간대를 의미하면서 새로움, 시작, 도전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전에 움직임이 멈춰 있었다거나 오래된 것들과 환경에서 탈출하고 변화를 주는 속성이 목행이 되기 때문에 목대운이 들어오면 움직임이 활발해진다거나 환경과 인간관계에 새로움이 발생이 많이 되고 일반적인 변화의 의미보단 도전적인 의미가 강한 시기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목행, 봄기운이 대운에 들어왔을 때 이것을 활용해서 잘 살아가는 사주 유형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목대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속 봐주세요. 목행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에 갑목, 을목, 지지에 인목, 묘목이 있고요. 이 글자들은 봄바람을 뜻하고 계절로 봄을 의미하면서 푸릇푸릇하고 생기있게 아름답게 세상을 물들게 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글자들이라서 이러한 글자들이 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자신이나 주변 환경을 생기있게 아름답게 꾸며내거나 장식하는 재주가 발달되거나 발휘되는 시기로 볼 수가 있어서 보기 좋고 아름답게 하는 일에 대해서 발전과 성과를 잘 내게 되고 그에 대한 보상이 수월하게 따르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서 사주팔자 구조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미용, 뷰티, 패션, 장식, 디자인, 인테리어, 건축, 기획, 설계 관련된 분야에서 사주팔자 구조에 따라서 크고 작고 성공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남녀 모두 성공하기에 수월한 직업활동 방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가까이 하거나 그러한 환경에서 성과가 나는 시기로 봐서 도서, 교육 관련된 환경에서 학생들이나 타인에게 지식을 펼쳐낸다거나 아이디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드러내는 창작, 문화, 예술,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분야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즐거움, 도전, 긍정적인 의미를 끄집어내주거나 높여주면서 성공하게 되는 시기로 봅니다. 그런데 목행이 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새로운 시작과 이동 변화를 많이 추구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하고 다양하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시작 도전을 하는데 재물이 잘 흩어지게 되고 깨지기 쉬운 시기로 볼 수도 있어서 불필요하게 과다한 시도나 시작을 줄이는 것이 좋고요. 그렇게 되면 시간과 재물 낭비가 줄어들게 되고 기존에 하던 일이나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안정감, 고정감, 소득을 우선 꾸준히 유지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해 보이는 시기로 봅니다. 특히 묘목이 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이사, 이직, 이동을 한다거나 새로운 변화를 하는 현상이 10년 동안 다발하게 되면서 한 곳에 정착이 잘 안 된다거나 한 가지 일을 지속하는 게 어려워질 수 있는 시기로, 애초에 한 곳에 정착을 하려고 하면서 환경과 사람들에게 몰빵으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지 않는 게 좋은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목대운에는 사계절에서 봄에 나타나는 현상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으로 큰 혼란함이나 어려움이 직업활동이나 물질적으로 잘 발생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봄에 자연적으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잘 생각해보고 내 인생에 적용시켜서 활용해보는 것이 가장 좋고, 반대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인데요. 봄에는 직업적으로 결과물이나 보상이 따른 계절이 아니고 가을에 수확을 하기 위해서 희망찬 마음으로 곡간을 열어서 씨앗을 뿌리고 토지와 환경을 1년 동안 살아갈 수 있게 조성해 나가는 계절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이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시키면 되는데, 일단 곡간을 열어서 움켜쥐고 있던 물질 이런 것들을 밖으로 뿌려버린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서 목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뭔가 배우거나 시도하기 위해서 활동하는데 비용 지출 소모가 많이 발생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고 돈을 적게 벌고를 떠나서 현금을 들고 있으면 쉽게 깨지는 시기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보다 현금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돈이 벌리면 현금화를 쉽게 할 수 없는 것으로 묶어서 바꿔서 관리하는 게 재물을 크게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목대운에는 너무 희망과 긍정으로 모든 일에 시도를 한다거나 일을 저지르게 되면서 결과를 확실히 보기도 전에 자꾸 새로움만 추구하다가 시간과 재물이 탕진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서 어떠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결과 마무리에 대한 목표, 목적을 야무지게 생각해 놓고 일을 벌리는 것이 중요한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대운에는 새롭게 장식한다거나 단장하는 쪽에 감각과 재능이 발달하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토목, 건축, 설계, 부동산 관련된 분야에서 사주에 따라서 세부 업종은 달라질 수 있지만 기획하거나 시공하거나 관련된 물품을 유통하는 형태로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쪽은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 사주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목대운에 남성분들과 비슷하기는 한데 조금 달라요. 일단은 미적이고 새롭게 하는 것은 맞긴 한데 섬세함이나 꼼꼼함을 조금 더 요구하는 뷰티, 미용, 패션, 인테리어, 장식 관련된 분야에서 여성분들도 사주 구조에 따라서 세부 업종은 달라질 수 있지만 창작, 생산, 서비스, 교육, 유통 관련 업을 하시면서 큰 돈을 버시는 경우가 흔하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러한 점을 자신이 생각했다거나 하고 있다거나 하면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살아갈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녀 모두 새로운 지식이나 정보를 알려주는 교육, 강의, 컨설팅, 상담 관련된 분야에서도 큰 성공이 따르는 시기로 목대운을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런 쪽으로 유리한 일간은 갑목, 을목, 임수, 계수일간 분들이 목대운에 말이나 행동, 제스처들이 자연스럽고 많아지면서 발달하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크게 인정을 받는다거나 그로 인해서 재물적 발전이 따르게 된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즐거움이나 희망, 활력을 돋아주는 예능, 예술, 오락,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분야에서 인기를 얻게 되면서 따라오는 부유함이 발생되는 시기로 목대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특히 수일간 분들이 목대운을 만나게 되면 예체능에 흔하게 관심을 보이고 직업적으로 재능이 나타나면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미 목대운과 연관성 없이 활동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여행으로 새로움을 추구하면서 해소를 해주신다거나 취미활동으로 목행에 관련된 쪽으로 해소를 해주시게 되면 행복도가 높아진다거나 삶의 질이 높아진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글자별로 대운에서 들어왔을 때 조금씩 달라지는 특징을 알아보자면요. 갑목이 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뭔가 쭉 밀고 나가게 되면서 박력 있는 모습이나 활동성을 띄우게 되고, 그로 인해서 도전적 정신이나 부닥쳐 보려는 의지가 두드려지는 시기로 볼 수가 있고, 남들보다 앞서거나 나서려는 에너지가 강해지기도 하고, 추진력과 우두머리 기질이 강해지는 시기로 실속보다는 인기나 명예, 타이틀이 따르는 시기로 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겉으로 보이는 것에 비해 내실은 적을 수도 있어서 일이 진행되는 와중에 결과물이나 자신의 몫을 잘 챙겨야 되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을목이 대운에 들어오면 여기저기 잘 엮이거나 연관되며 살아가는 환경, 인간관계가 많아지는 시기가 되고, 친화력이나 처살이 좋아지고 사회성이 좋아지면서 발이 넓어지는 시기로 좋은 점이 있기도 한데, 틀이나 규칙이 쉽게 무너진다거나 원칙적인 사고방식이 줄어들면서 재물관리나 인간관계에서 이성적 판단이 쉽게 무너질 수 있고, 인간관계나 사회활동을 하는데 맺고 끊는 확실한 태도가 줄어들면서 자신에게 고생할 일이나 힘든 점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봐야 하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주로 을목은 바람과 같은 것으로 봐서 역마 관련된 직업활동이나 환경이 어울린다. 이동이 많다거나 자신의 말과 행동이 타인들과 사회에 많이 드러나게 된다. 또는 그것이 인기가 될 수 있다. 운이 좋지 않으면 구설이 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목은 어두운 새벽 시간에서 아침으로 넘어오는 시간대로 12지지 글자 중에서 가장 변화량이 많은 시기로 보기 때문에 인목이 들어오는 대운에는 급속도로 발전한다거나 어려워진다거나 엄청난 속도로 성공하거나 고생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현상이 나타나게 돼서요. 환경이나 자신의 포지션이 갑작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가 일어나는 시기로 삶을 대하는 생각이나 자세, 마음가짐이 확확 바뀌는 시기로 이때가 부귀빈천의 변곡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 구간으로 멘탈을 잘 잡고 있어야지 좋은 변화에는 조금 더 자신의 몫을 챙기고 나쁜 변화에는 위기상황을 대비할 수 있겠다로 보시면 좋겠고요. 자신감이나 저지르고 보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식으로 이것을 잘 활용하면 큰 인기나 명예가 따를 수 있지만 자신의 이익이 줄어든다든지 구설이나 물리적인 피해까지도 따를 수가 있어서 급발진이나 과시하는 행동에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묘목 대운에는 분주함이나 이동 현상이 지지 글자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글자로 거주지의 변화나 삶의 터전의 새로움이 자주 발생하는 시기로 볼 수가 있어서 안정감이나 편안함이 떨어지기 쉽고 뭔가 많이 보고 듣고 시도하면서 경험을 하긴 하지만 완성도나 결과물이 생각지도 못하게 크게 발생을 한다거나 생각지도 못하게 크게 손실, 피해를 봐서 회복 불능에 빠지는 현상도 잘 나타나지 않는 시기로 보기 때문에 확실한 성공과 확실한 실패가 잘 나타나는 구간이 아니게 보는데요. 묘목대운에는 호들갑스러움, 예민, 성급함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차분함과 안정감이 요구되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묘목대운에는 뭔가 떠들고 보여주고 나서고 창작하거나 기획해서 펼쳐내는 형태의 직업활동 분야에서 보상이 잘 따르게 된다거나 자신이 즐거움이나 행복도가 높아지는 시기로 보기도 해서 직업이 아니면 취미로라도 그러한 행동을 하면서 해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남자가 목대운을 만나게 되면 부지런해진다거나 열심히 살아가는데 뭔가를 할 때 외부 협조, 도움이 부족해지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고생 뒤에 직업적 성공이나 물질적 보상이 따르게 되는 순으로 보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천간에 갑목, 을목이 들어왔을 때는 강하지 않고 지지로 인목, 묘목이 들어왔을 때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이나 인간관계를 상대할 때 마음이 급해지거나 스스로 안정되지 않아서 원하는 상대와 관계 발전과 관계 유지하는 게 수월하지 않은 시기라서 사람과 이성을 상대할 때 많이 차분해질 필요가 있고요. 사람과 이성을 상대하는데 에너지 소모가 많아진다거나 피로도가 쉽게 쌓이는 시기로 봐서 직업적 물질적 성공은 사주 구조에 따라서 크고 작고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성관계나 인간관계로 고생이 따르거나 외로워지는 환경이 조성되기 쉬운 시기로 볼 수가 있어서 사람과 이성에게 에너지, 시간 투자를 지나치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런 데다 하게 되면은 열심히 고생해서 직업적으로 물질적으로 성공을 한다고 해도 그게 주변에 의해서 다시 흐트러지거나 깨질 수 있다까지 위기의식을 좀 가지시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갑목, 병화, 을목, 정화 일간분들, 남성분들은 30대, 40대 때 목대운이 들어오게 되면 연애를 할 때와 가정생활의 평화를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자신의 잘잘못을 떠나서 흔하게 발생되기 쉬운 시기로 배우자 상대를 자신과 정말 잘 맞는 사람을 신중하게 찾아보고 경험해보고 결정하는 순서로 좀 차분해지고 서서히 진행시키는 게 이성관계든 인간관계든 매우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남자가 기본적으로 잘 해야 되는 게 일을 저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정과 마무리를 잘 지어나가야 하는 결단력과 마무리 능력이 중요한데 목대운 시기에는 저지르는 성향이 발달하고 결과 마무리 짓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방방 뛰기 때문에 인간적으로나 이성적으로 신뢰감도 살짝 떨어지기가 쉽고, 그로 인해서 여자들에게 편안한 느낌을 주지 못한다거나 인정을 받지 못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여자와 관계 발전이 잘 안 될 수 있으니 성숙한 말과 행동을 보이기 위해서 애쓸 필요가 있고, 자신이 바뀌기 어렵다면 철이 좀 안 들어도 재밌거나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남자를 좋아해주는 성숙한 여성을 만나면 좋다고 봅니다. 특히 갑목을목 일간 남성분들은 과도한 욕심과 욕구 조절 능력 저하로 인해서 이성 문제나 재물적 성공 실패에 기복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로 만족하는 마음을 높여서 과도한 도전을 자제해야 할 필요가 많이 요구되는 시기로 볼 수가 있고, 오히려 신약한 갑목, 을목, 일간 남성분들은 부족했던 추진력이나 열정이 높아지면서 원하는 이성과 재물을 만나거나 벌어들일 수 있는 기회가 따르긴 한다라고 보기도 하는데, 또 쉽게 흐트러질 수 있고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뭔가 이루고 달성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하고 지속하는 게 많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인생 설계 계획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성분들이 목대운을 만나면 생기발랄해지면서 사람들이나 남자들을 즐겁게 재밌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본 인복과 남자 사람의 덕이 잘 따르게 되면서 고생을 덜하고도 직업적 발전과 물질적 성공이 이루어지거나 이루어 나가기에 좋은 흐름이 들어왔다로 우선 볼 수가 있고, 이러한 현상은 천간에 갑목을목보다는 지지에 인목 묘목이 들어왔을 때 흔하게 발생되는 현상으로 목대운 시기에 조금 더 열심히 살게 되면 그러한 것을 좋게 봐준다거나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자신의 의지와 목표에 따라서 크고 작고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조금의 노력으로도 주변 사람의 도움 협조가 따르는 시기로 조금 더 크고 야무진 목표 설정을 해서 열심히 의욕적으로 살아가 볼 만한 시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사주가 많이 신약하거나 목대운 타이밍에 결혼, 출산, 육아하는 시기에 맞물리게 되면 자신의 꿈이나 야망을 실현하기보다는 배우자나 환경의 도움 협조를 받아서 결혼, 출산, 육아를 상대적으로 편하게 잘할 수 있다로 될 수가 있습니다. 목대운에는 자립적 의지가 좀 약하다고 해도 세속적으로 욕심이 좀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주변 사람을 활용해서 또는 협력을 해서 직업적으로 발전, 사업적으로 승승장구하게 된다거나 남자 사람들의 지원 후원을 받아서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진다거나 사업을 하지 않고도 세속적으로 욕심이 충족되는 형태로 즐기고 살아가기도 괜찮은 시기로 봅니다. 여성분들이 목대운을 만나게 되면 일간을 떠나서 샤방해지고 극단적인 말과 행동이 줄어들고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실력 능력으로 일이나 문제를 풀어가지 않고도 비교적 일처리가 잘 풀리게 된다거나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시기로, 이러한 점을 실력과 능력까지 갖춘 여성분들이 잘 활용하게 되면 남들보다 빠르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그런데 타고난 팔자에 음기가 너무 강하게 타고났다거나 하면 기존의 환경과 사람들이 자신의 발전과 성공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과 사람을 먼저 정리하거나 극복해야 될 문제들이 발생하기 쉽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해결하지 못하면 좋은 운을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극복하는데 다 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어떠한 환경에 놓여 있는지를 목대운에 놓여 있으신 분들은 운을 떠나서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고, 비겁이 강한 사주인데 목기운이 비겁으로 또 들어오게 되면 겸손한 말과 행동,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서 여성분들도 실수로 인해서 고생이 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운을 볼 때는 항시 사주팔자 구조에 따라서 해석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기본적인 해석이 이러하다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